저장하고. Shit the fuck. 방구탄! 방구탄! 개꿀! 이것이 바로 방구탄이다. 잠깐만, 레벨업 하고 옴. 이거 더 올릴게요. 그냥 극! 저걸로 가야 됐어. 운명의 장난. 하나 더 올리고. 오! 효과가 undead daedra 자동기계에게도 통한다고? 야, 이걸 좀 찍어야겠는데. 이거네. 호! 소리 좀 크죠? 제가 들어도 소리가 좀 큰데 좀 줄일게요. 이 마스터 볼륨을 좀 줄이면 돼요. 한 50으로만 줄일게요. 오케이. 한손 무기진 거야? 오, 그런 애들이구만. 일단은 여기에 있는 걸 먹고. 데미지가 더블! 빰빰빰 더블! 그렇지. 얘만 불러놓고. 아! 저장은 했니? 저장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제가 듣기에 좀 커서. 다시 키워요, 그러면? 저는 상관없어요. 다시 키워드릴게요. 오케이. 나 먹었니? 나 책은 안 가지고 남겨. 영구일지.
무슨 계약서야? 아, 파랄다. 아, 파랄다가 지금 나한테 지금 그걸 했나? 한번 얘기해야지 저거. 대마법사가 됐. 내가 이제 대마법사인데 자식이. 아, 세다. 호수요, 호수. 호수에 있는 몬스터. 호스가 아니라. 너가 잠기는구나. 그 뭐 강이나 호수에 뭐 보스가 있다고 뭐 그러셔가지고. 이거 쓰면 안 되겠는데? 번개불은 또 뭐지? 아, 이거구만.
그렇게 tomboy가 되고 싶나?
파바바바바바. 아, 진짜. 아, 다영. 아, 그냥 푸스로 다 쓰고 개길까? 저기에 있는 것 같은데. 쟤네들은 푸스로 따가 답이지. 뭐야. 아, 니가 있었구나. 아, 뜨거! 아, 뜨거! 배우고 싶은데 EBS 다 썼어요. 아주 뒤져요, 어차피 저거. 난이도가 전설 난이도 플러스 알파라니까. 제가 맨날 얘기 드렸잖아요. 3회차 때부터. 3회차, 4회차 돌면서 계속 저 플러스 알파예요. 전설 난이도. 전설 난이도에다가 플러스 알파예요. 제가 그 초보 난이도로 했을 때도, 초보 난이도 했을 때도, 초보 난이도로 잠깐 바꾸고 보스 잡았을 때도 금방 저 뒤졌었거든요. 근데 신기한 건 법사만 고통받아요.
못 버텨요. 제가 드래곤 피부까지 찍어봤었거든요. 그냥 뒤져요. 못 버텨, 못 버텨. 제가 찍어봤으니까 하는 소리예요. 제가 찍어봤으니까 하는 소리예요. 당연히 찍어봤죠. 인챈트 해도 그렇다니까. 제가 그럴 줄 알고 3회차 때 인챈트랑 다 해봤는데도 뒤지는 거 똑같아요. 그나마 잠깐 한 대? 한 그런 개실피로 한 대? 그 정도 남나? 그렇다니까. 진짜 조금 한데? 진짜로? 그럼 뭐해요? 걔가 한 대 더 때리면 나 뒤지는데. 그럼 뭐해? 피 조금 남으면 뭐해? 2대1이면은 바로 뒤지는데. 그러니까 안 죽는 거죠. <laughs> 저처럼 똑같이 난이도 높게 하시면은 금방 뒤질걸요? 아이고. 잘못 눌렀어. 저도 예전에 난이도 낮게 했을 때 진짜 안 뒤졌었어요.
조금 지저분하지만 연금술 재료라도 있을까?
저장하고. 저도 한 1, 2회차 때만 해도 난이도 거의 네, 안 작살나면서 싸웠기 때문에 제가
시로딜에서 스카이림으로 건너온 지 벌써 6년이나 됐네.
퍽. 열자마자 왜 두 명이 절 대기하고 있는 거죠?
나와, 나와! 나와, 엘렌 나오라고! <laughs> 나오라니까. 전 뭐 이런 게임 하면 스트레스는 잘 안 받아서. 그러니까 말은 크게, 말수는 크게 내지만 방송 컨셉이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저는 화를 잘 안 내요. 방송 컨셉상 화를 내고 있을 뿐이지. 데미지 봐. 오, shit, fuck. 죽어? 안 죽어? 죽는데? 끝내, 엘렌. 그렇지, 끝내.
이런 것들 말고 알두인을
너가 네가 못 끝내니까 내가 맨날 끝내놔야 되잖아. 어이? 저장하고. 빰빠바바. 그게 있었구만. 잠깐만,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잠깐만. 오, 야. 너무 센 거 아니냐? 나 체력 200인데? 죽지마. 난 죽으면 안 돼. <laughs> 난 죽을 수 없어. 오케이. I'm not die. 죽지 않아요. 석화 피부랑 반갑구나. 이 두 개 쓰고 가도 한 방이다. 체력이, 데미지가 엄청 센 거다. 아, 이걸 쓰고 때려야겠다. 예. 푸스로다랑 쓸 거면은 저게 더 좋아 보인다. 환영 장작으로. 빨리 빨리 때리고 빨리 빼는 게, 빨리 때리는 게 더 좋겠다. 사령석은 글쎄, 재미용이랄까? 저거는 반갑두나. 모든 피해의 절반인데 모든 피해가 절반 되기 전에 죽어요, 제가. <laughs> 이거 좋고. 아, 왜? 패드가 이게 안 좋아. 스킬 보다가 갑자기 딴 데로 사라져요, 저게. 진정, 정신지배, 연막, 사령석. 데미지가 좋나? 사기 증진. 갑시다.
이 녀석들이. 아, 잠못대야?
전부 통구이로 만들어줄게.
저게 더 좋네. 왜 달려오세요? 죽어! 오케이, 70렙이다.
이래봤자 화염구에 흩어지겠네.
잘가. 뚜뚜르르르 빰빠바바바바바 빠빠라바바바바바. 아,
곰팡이 냄새.
뭐 누르면 열리는 거고 뭐 누르면 닫히는 거고 그거였구나. 대충 눌렀는데 열렸네요. 역시 저거는 계산적으로 하면은 머리 아파. 죽어! 죽어! 안 뒤지네. 마무리! 그렇지. killcam 이렇게 떠야지. 저게 바로 killcam이다. 저장하고. 왜 레고를 밟나? 아, 쉣, 어, 쉣, 어, 쉣. 아, 잠깐 뒤진다, 뒤진다. 잠깐만. 잠만요. 어? 내 동료를 뗄 수 없다. 죽어라. 어디를 우리 동료를 때리나. 불타는 손은 별로인 걸로. 플러스 알파입니다. <laughs> 이건 별로네.
이런 것들 말고 알두인을 보라고.
너 누구한테 맞고 있는 거 아니냐? 뭔가 때리는 소리가 났는데? 씨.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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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퍽! 잠깐만. A, fuck, do. 이거를, 아, 저장을 안 해놨어요. 이거를. 너 어디 도망가니? 거기 막혔어, 임마. 막혔어, 임마. 니가 갈 수 있는 곳은 없어. 보스. 벌써. 응, 갇혔어. 어, 씨, 퍽.
거의 상대해주지.
어, 와우. 퍽. 잘 죽어. 후? 이 푸스로따 하나면 얘네들도 아무것도 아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푸스로따 하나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뭐 어디서 맞추는 거였지? 이게 뱀, 물고기, 새, 뱀물새, 뱀물새 돌아가시고. 후? 그건 아니에요, 아저씨. 네 친구가 길막하고 있지? 아, 뜨거.
정령 들어가라고 하세요. 정령이 길막하잖아. 우리 싸움에 정령이 지금 길막하고 있잖아. 아, 아니 넘어졌... 저기요? 에? What the... <laughs> 아니 저 아저씨 넘어졌는데 왜 나한테 갑자기 딜을 하냐? 공격하냐 왜? 나쁜 놈인데 진짜? 빤스런 하시고. 빤스런 안 해? 저쪽? 와, 다리살 미친. 와, 나도 저렇게 화염구 쓰고 싶다. 난 도대체 언제까지 레벨을 해야 저 화염구를 쓸 수 있는 거냐? 돌아가고 싶나? 아, 미친. <laughs> 아니, 저 녀석 쏘는 건데 왜 나한테만이야 저게? 내가 더 앞에 있어서 그런가? 1, 2, 1 다요? 그래서 그런가? 그 녀석인가? 둘이 싸워. 나랑 싸우지 말고. 1대2야. 마무리. 그렇지. 잘 가시고. 이게 뱀물 새라 그랬나요 제가? 이렇게 뱀, 물. 아, 아까 새였는데? 새. 이게 맞겠지? 누르면 터지는 거야? 그렇구만. 하급이야? 무시합니다. 나와봐. 자, 과연 오픈? 그렇지. 오픈.
너네는 또 뭐야? 저장하고. 니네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아유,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못하죠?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그냥 붙어서 가까이 근접키만 해도 근접해서 뭐 작동키 하나 누르면은 마무리해주는 거. 저 누워있을 때. 그거 하나 있으면 여러분들 좀 편하지 않나요? 그쵸? 메모리 같은 거. 진짜 더 꺼. 갑자기 불 꺼지지 마라. 사람을 놀리는 것도 씨 한두 개가 있는 거지. 새끼야. I remember very first time I remember, I remember. 어쩜 이렇게 다가 싫어. 정말 너 때문에 마음이 떨려와. 죽어! 빠생! 쟤 먹은 거냐? 안 먹은 거야? 먹었구나. 근데 데미지 센데? 깡딜 깡딜. I remember very first time. I remember, I remember.
데이드라고 날 막지 못해.
언젠 이렇고 난까 싶어. 끝 아니야? 아무것도 안 나갔어. 지랄. <laughs> 지롤. 지롤. I remember every first time. I remember, I remember. 넌 죽지 않아. 넌 죽지 않아. 일어날 거야. 넌 죽지 않아. 일어날 거야. 앞에 있었잖아.